안녕하세요. 복마마입니다. 팔월 이벤트는 스타벅스 원 플러스 원 커피 두 잔 세트를 열 분께 드립니다. 구독을 하시고 좋은 댓글을 남겨주신 분께 추첨을 통해서 나눠드립니다. 카카오톡 복마마 오픈 채팅방도 많이 놀러오세요.
안녕하세요. 복마마입니다. 자, 오늘은 날씨가 엄청 선선하죠? 이제 가을이 성큼 다가온 것 같습니다. 여러분들도 이제 활동하시기도 덥지 않고 이래서 예, 훨씬 예, 좋으실 것 같아요. 이제 추석도 얼마 남지 않고 가깝게 막 다가오는 것 같습니다. 이제 명절도 또 얼마 남지 않았는데 우리 구독자님들 예, 명절 준비 또 열심히 하셔야 될 것 같아요. 네, 자, 오늘 제가 여러분들께 소개해드릴 물건은 경기도 평택에 있는 이제 다가구 주택을 설명을 좀 드리려고 합니다. 자, 사건 번호부터 불러드릴게요. 자, 이십 타경, 예, 이공이공 타경 사구일팔구, 사구일팔구 수원지방법원 평택지원에서 진행을 하고요. 매각기일은 이천이십일 년 구월 육일 월요일 열 시 경매 오 개 사건입니다. 경기도 평택시 팽성읍 근내리 이사이 다시 사 번지입니다. 다가구고요. 건물 전체와 토지 지분으로 매각을 하고 있습니다. 이 토지 지분은 지금 이제 이따 설명을 드리겠지만, 네, 도로에 대한 지분입니다. 자, 토지 면적은 이 건물이 지금 앉혀져 있는 이 건물은 이 토지는 백사십사 점 일오 평입니다. 예, 백사십사 평에 이 건물이 있는 거죠. 그리고 도로 지분도 섞여 있고요. 자, 건물 면적은 백이십구 평입니다. 네, 그렇게 해서 처음에 감정가는 십억 천팔백오십오만 삼천오십 원에 나왔지만 지금은 두 번이 유찰이 되면서 반값도 안 되는 금액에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금액이 사억 구천구백구만 천 원입니다. 그래서 입찰을 하실 때는 보증금 십 퍼센트 사천구백구십만 구천백 원을 예, 준비하시면 되는데 끄트머리까지 하시기 조금 불편하시니까 이럴 때는 그냥 오천만 원 수표 한 장으로 준비하시면 되겠습니다. 자, 이 물건에 그럼 사진을 좀 보여드릴게요. 네, 지금 보시다시피 아우, 파란 하늘 밑에 아주 이, 이 다가구 주택이 엄청 예뻐 보이네요. 더. 그리고 지금 보시다시피 그렇게 지은 지도 얼마 되지 않은 예, 아주 깨끗한 물건 같습니다. 멀리서 봐도. 예, 측면도 보시면 예, 아주 깨끗하지요. 예, 일 층은 필로티로 되어 있고 이 층, 삼 층, 사 층까지 예, 아주 깔끔하게 되어 있습니다. 여기는 지금 옥상에 예, 아무래도 창고, 예, 창고가 하나 있는 걸로 확인이 되고 있습니다.
네, 아래쪽에서 찍은 사진도 보시면 주차장도 예, 집 앞에도 될 수가 있고 또 주차장 선에도 넣으면 예, 충분히 주차는 예, 하시는데 큰 어려움은 없을 것 같습니다. 예, 집 앞으로 들어가는 진입로와 예, 이쪽 양쪽으로 들어가는 진입로를 지금 사진을 찍어서 지금 법원에서 올려놨는데요. 예, 그 이유에 대해서 이따 설명을 좀 드릴게요. 여기서 보면 일 층에 지금 주차장이 있죠. 현관이 있고 계단실, 그 다음에 이 층에 네 가구, 삼 층에 네 가구, 사 층에 네 가구 이렇게 창문이 지금 하나씩 딱 보이시죠? 예, 여기 지금 현관이 다 보이는데 이백일 호, 이백이 호, 이백삼 호, 이백사 호, 예, 그 다음에는 삼백일 호, 예, 이것처럼 각 층에 네, 네 가구씩 이렇게 있습니다. 그러면 여기 보시면 승강기, 예, 승강기도 아주 그냥 예, 황금색으로 아주 예쁘게 멋있는 걸로 해놨네요. 예, 엘리베이터가 있으면 다가구도 훨씬 가격이 비싸다는 거는 알고 계시죠? 예, 그 대신 또 관리하시는 데는 또 비용이 또 그만큼 좀 더 들어가지만 이거는 또 세입자들한테 또 예, 각출해서 또 관리비를 받으시기 때문에 예, 그 점도 생각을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. 보시면은 지금 티타늄으로 아주 그냥 그 들어가는 입구도 깔끔하게 아주 잘 해놨습니다. 자, 보시면 사진을 조금 더 보여드리자 그러면 예, 뭐 이제 출입구 다 사진이어서 구조도 이제 좀 보여드리면 이 층의 구조도와 이제 삼 층의 구조가 나오는데요. 예, 구조는 아주 동일하게 다 이 층이나 삼 층이나 동일한 평수에 동일하게 지어진 걸로 지금 확인이 되고 있습니다. 예, 다 보시면은 네, 네 가구니까 다 원룸형으로 예, 지은 것 같습니다. 예, 여기도 사 층도 보시면 예, 다 똑같고요. 예, 여긴 복도네요. 예, 복도도 지금 사진을 보시면 삼 층에 지금 복도인데 예, 타일이나 이런 데가 아주 깨끗하고 어디 흠집 하나 난 데가 없는 걸로 보면 외관상 예, 건물에는 큰 하자는 없는 걸로 제가 볼 때는 사료가 됩니다. 네, 이제 사진은 좀 봤고요. 우리가 이제 이 물건을 또 위성지도로 한번 또 보겠습니다. 네, 바로 여기에 있는 이 물건이고요. 주위에는 지금 보시다시피 다 이게 농가, 밭으로 다 이루어지고 빌라나 예, 주택으로 이루어진 곳입니다. 주변이 전부 다 이제 예, 예, 유엔빌리지라고 또 옆에 있네요. 빌리지 또 공장도 있고요. 예, 공장도 좀 있고요. 예, 앞으로도 이쪽은 제가 보니까 계속 빌라와 아파트 같은 것들이 많이 들어올 수 있는 예, 그런 곳입니다. 뭐 평택이 여러분들도 잘 아시다시피 계속 개발을 호재가 있는 지역이다 보니까 이 주변에 농가밭이 나중에는 아파트나 예, 빌라로 바뀌어 있을 가능성이 꽤 크겠습니다. 자, 지적도를 지금 또 한번 보여드릴게요. 네, 요 물건이거든요. 이렇게 예, 땅은 꽤 넓은 땅이죠. 예, 바로 이제 집 앞으로 도로가 이렇게 연결되어 있습니다. 예, 로드뷰를 한번 볼까요? 네, 바로 이 물건이죠. 예, 아주 뭐 주변에 지금 주차는 충분히 할 수 있고, 이쪽으로 가서 봐도 여기도 주차장이 예, 아주 잘 돼 있습니다. 그래서 주차하시는 데는 다가구지만 예, 아주 좀 그래도 다른 물건에 비해서는 주차가 굉장히 편리하겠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네요. 그리고 주변에 보시면 다 다가구들이 지금 많이 있습니다. 새로 지은 것들이. 그래서 이 다가구가 지금 비슷한 시기에 다 지은 것들 같아요. 다 깨끗하고 괜찮습니다. 여기 앞에 지금 땅들도 보면 아마 앞으로 또 다가구들이나 주택들이 많이 들어올 그런 위치에 물건들이겠습니다. 토지가 아주 앞에 지금은 터져 있어서 좋네요. 뭐 위치는 지금 보시다시피 좋기도 하지만 햇빛도 잘 들어오고 예, 막힘이 없어서 아주 시원하니 좋습니다. 뭐 주변에 다 다가구들이 많이 있어서 임대를 놓는다고 해도 임대가 안 나가거나 그럴 일은 제가 볼 때 없을 것 같아요. 예, 괜찮을 것 같습니다. 자, 자세한 사항은 그 매일 옥션에 또 여러분들이 회원으로 가입을 하셨다면 매일 옥션에 들어오셔서 이 감정평가서라든지 이런 것들을 좀 더 읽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자, 이 물건에 대해서 이제 조금 이제 제가 분석을 해드릴게요. 자, 여기는 근내리 이사이 다시 사 번지 대지로 되어 있고요. 백이십육 평이 있습니다. 그 다음에 근내리 이사이 다시 오 번지가 도로, 근내리 이사일 다시 십이 번지가 도로, 근내리 이사삼 다시 일 번지가 도로, 이 세 필지가 도로로 지금 다 사용을 하고 있는데 뭐 영 점 칠삼 평, 영 점 사사 평, 십육 점 오삼 평, 예, 다 뭐 한 평도 안 되는 땅에다가 여기 이제 십육 평 큰 도로가 있는데 여기에 이제 그 이분의, 예, 그 지분자의 지분이 들어가 있습니다. 예. 근데 여태까지 뭐 이거에 대해서 낙찰을 안 받으신 거 보니까 예, 큰 문제는 없을 거다라고 제가 보고요. 여러 사람의 이제 왜냐면은 이 도로 같은 경우에는 지분으로 여러 사람의 지분을 쪼개서 이렇게 해놔야 예, 나중에라도 누가 한 사람이 내 땅이라고 지-, 이렇게 주장을 하면서 도로를 점거하거나 이런 상황을 다 막기 위해서 일부러 도로는 다 이렇게 지분으로 쪼개 놓는 거예요. 그래서 이거를 나쁘게 생각하실 게 아니고 이게 지분으로 있기 때문에 더 안전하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는 게 맞는 거죠. 그래야 어떤 한 사람 거라면은 어, 내 땅이니까 지나가지 마 이렇게 하고 막을 수 있잖아요. 근데 여러 사람의 지분으로 얽히고 설켜 있으면 그 한 사람의 땅이 아니기 때문에 절대 한 사람이 그 자기 거라고 이렇게 권리를 행사하거나 막아버리거나 못 다니게 하거나 이럴 수 없다라는 거죠. 그래서 일부러 이렇게 다 지분으로 해놓으니까 예, 그냥 이제 그런 점들을 좀 알고 계셔야 된다라는 거죠.
그리고 건물에 대해서는 일 층은 계단실, 예, 일곱 평 정도가 있고요. 그 계단실로 필로티로 되어 있고 계단실이 이제 현관 들어가는 입구지요. 그 다음에 이 층은 삼십구 점 사이, 사, 삼 층이나 사 층도 다 똑같아요. 삼십구 점 사이로 되어 있고 옥탑에 아까 보셨던 창고 같이 생긴 곳이 네 평이 조금 안 되게 되어 있습니다. 자, 이 물건은 여기 근내리 마을회관 이제 근처에 위치하고 있고요. 단독주택이나 다가구주택, 아까 이제 우리가 로드뷰에서도 봤고, 예, 그 지도에서 봤을 때 그 주, 어, 주위에 임야라든지 또 농경지가 굉장히 많이 있었잖아요. 예, 바로 이제 그런 지역에 다가구 주택도 많이 있고 단독주택도 많이 있는 지역에 있는 물건입니다. 그래서 뭐 대중교통이나 이런 것들은 근거리에 다 이제 집들도 많이 있고 하기 때문에 버스나 이런 것들은 불편하지는 않고요. 뭐 쓰시는 데는 전혀 문제가 없다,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. 그리고 일 층에는 이제 계단실이 있고, 이 물건은 아까 이제 엘리베이터가 있는 거를 제가 보여드렸죠. 보통 우리가 이제 이 주택을 다가구나 주택을 사실 때는 엘리베이터 시설이 되어 있으면 훨씬 가격이 비싸요. 그럴 수밖에 없죠. 그 이제 엘리베이터가 있으니까 또 세를 놓더라도 그런 관리비들을 다, 다 포함해서 받으시기 때문에 없는 것보다는 이렇게 승강기 시설이 되어 있는 물건을 예, 낙찰을 받으시면 뭐 나중에 파실 때도 훨씬 더 좋은 가격에 매매를 하실 수가 있고, 또 세입자들도 이왕이면 엘리, 엘리베이터가 있는 건물에 이제 삼 층이나 사 층을 걸어 다니는 것보다는 더 낫잖아요. 뭐 무거운 짐 들고 올라가기도 힘들고 한데 엘리베이터가 있으면 더 먼저 임대를 또 임차를 또 할 수도 있기 때문에 세놓기도 더 낫다라고 좀 말씀을 드릴 수가 있을 것 같아요. 예. 그리고 이제 아까 말씀을 드렸던 것처럼 이제 그 토지에 대해서는 지분권자가 이제 본인이 우선권이 있어요. 예. 근데 사실 이거를 뭐 이, 딱 이거를 이 사람이 낙찰을 받는다고 해서 다 온전하게 자기 거가 되는 것도 아니기 때문에 여태까지 입찰을 들어오지 않는 걸 보면 예, 매수할 의사가 거의 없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그 부분은 만약에 그분이 들어와서 이제 뭐 토지를 낙찰 받는다고 하면 네, 뭐 그분한테 우선, 우선권이 있어요, 원래는. 예. 그래서 공유자, 여기 지금 빨간 글씨로 보시면 네, 공유자 우선 매수 신청을 한 공유자는 예, 이렇게 우선권이 있는데 여태까지 두 번 유찰될 때까지 안 들어오신 거 보면은 앞으로도 <laughs> 안 들어오실 것 같습니다. 뭐 들어오신다고 하면은 그 부분에 대해서는 낙찰받고 예, 그분이 먼저 예, 가져가시기 때문에 뭐 크게 저기 하실 거는 없고요. 약간 지역 자체도 약간 이제 그 변두리에, 변두리라기보단 약간 이제 농촌 지대에 있는 다가구 주택이라서 약간은 예, 아무래도 입찰을 조금 많이 안 들어와셨던 것 같아요. 그래서 두 번이나 이제 유찰이 됐던 것 같습니다. 자, 이 물건을 보면은 우리가 이제 착공 일자가 이천십육 년이고 사용 승인 일자가 이천십칠 년이에요. 그러니까 지금 보면은 한 이제 사 년 정도 된 물건입니다. 그래서 그렇게 오래된 물건이 아니고 거의 뭐 준신축이나 마찬가지라서 깨끗한 것 같아요. 주변에 이제 매매했던 금액들이 나오고 여기에 이제 세입자들이 좀 있습니다. 음, 세입자들은 보면은 예, 사백삼 호, 삼백삼 호, 사백이 호, 삼백이 호, 예, 삼백일 호, 이백사 호, 또 이백삼 호, 이백일 호, 사백사 호 이렇게 보면은 다 지금 대항력에 X자가 다 되어 있으시죠? 예, 권리 분석을 대충 해놓은 거죠. 뭐 보증금 사천오백에 전세가 있고 이것도 사천오백에 전세인데 또, 어, 사백이 호는 예, 보증금 오십만 원에 월 삼십팔만 원. 또 삼백이 호는 보증금 삼백에 월 사십만 원. 뭐 이런 식으로 지금 월세와 전세를 섞어서 예, 이렇게 이제 세를 예, 임대를 놓은 것 같아요. 보면은 다 지금 뭐 이천십칠 년도에 입주했던 사람들이 그냥 계속 살고 있었던 예, 그런 물건입니다. 지금 보면은 뭐 선순위 세입자는 없어서 낙찰 받으실 때 뭐 크게 문제는 없고요. 여기 이제 우리가 등기부 현황을 좀 보여드리면 네, 지금 소유권이 있고 그 다음에 이제 근저당 일 순위 근저당이 예, 이천십칠 년 오월 사일 날 여기 오억 사천이 있는데 여기서부터 이제 다 말소가 되니까 예, 소멸이라고 되어 있죠. 예, 어느 정도 매일옥션 홈페이지에 이게 다 지금 풀어져서 권리 분석을 해놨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좀 보시기가 편해요. 근저당권 있고 그 다음으로 가등기, 가처분, 가압류 이런 것들이 다 있기는 하지만 예, 다 낙찰받는 분 입장에서는 다 소멸이 되시니까 걱정을 안 하셔도 되고 대항력 있는 세입자도 없기 때문에 그 부분도 크게 걱정을 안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. 자, 이, 이 물건을 우리가 절반 가격에 낙찰을 받아서 뭐 세를 놓을 수 있다 그러면 너무너무 괜찮겠죠. 예, 여러분들이 이제, 어, 뭐 사시면서 세를 놔도 되고 예, 그런 부분들이 좀 괜찮은 것 같아서 또 경기도고 예, 여러분들한테 좀 괜찮은 것 같아서 소개를 좀 한번 해드렸습니다. 이런 물건들을 이제 입찰을 하려면 어찌됐든 예, 또 한번 현장을 가서 보시고 주변의 부동산도 찾아가셔서 네, 이 근처에 임대 놓을 때 얼마 정도 받을 수 있는지 이런 것들도 좀 다 확인들을 하시고 또 매매를 놓, 이 매매를 나중에 낙찰을 받아서 매매를 한다면 예, 거래 가액은 어느 정도 가능한지 향후에 예, 미래 가치도 좀 미리 따져보셔야 되겠잖아요. 이제 그런 것도 보시고 주변에 이제 편의시설이나 또 버스 동선, 예, 교통이라든지 이런 것들도 한번 현장을 가서 직접 보시는 게 훨씬 예, 편하고 좋으실 거라고 제가 생각을 합니다. 이 물건 한번 예, 가보시고 진행하실 분들 예, 좋은 결과 있기를 바라겠습니다. 복마마 유튜브 구독, 좋아요, 댓글 많이 달아주시고요. 예, 많이 들어와 주세요. 네, 감사합니다.